동두천 양주 지역에서 통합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단골 메뉴가 최근 통합한 마산, 진해, 창원의 갈등인데 통합 창원시 삼 년 경제 지표를 살펴보면 지역 내 총생산 지알디피가 팔조 칠천억 원 증가 삼십조 사천오억 원을 기록했고 일자리도 오천구백칠십사 명 늘어 성장세가 뚜렷하며 전국 삼 위의 수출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어 통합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그러나 십만, 이십만, 사십만으로 도시의 경쟁력을 키우는 일은 한계가 있다. 더욱이 의정부, 양주, 동두천시는 고양시 구십만 명과 남양주시 칠십만 명에 끼어 있어 독자적으로 북방시대를 열어가고 국경지 지역의 수부 도시가 되기에는 동력이 약하다. 그러므로 삼 개시 통합을 통해 우리 스스로 경쟁력을 갖추고 다가올 미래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자는 것이다. 즉, 우리가 안고 있는 안보의 보루로서 각종 규제에 대해 십만, 이십만이 싸울 것이 아니라 양주 별산대 놀이처럼 각종 문화유산을 십만, 이십만의 것이 아니라 칠십사만의 시민이 뭉쳐 한 목소리를 내고 칠십사만이 공유하는 문화유산으로 만들어가며 백만을 바라보는 도시로 만들어가자는 것이다. 우리의 발전은 시민 스스로가 나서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야 하기에 여성들도 나서게 되었다. 그동안의 활동, 주민 홍보활동 및 통합의 당위성 각종 모임에서 설명했고 홍문종 국회의원, 문희상 국회의원, 이세정 위원장 등 면담을 통해 여성추진위원회 통합의 뜻을 전달했다. 앞으로의 활동 일. 삼 개시 지역 주민 및 지역 오피니언들 여성들에게 통합대의 홍보를 계속할 것이다. 이. 통합 물 건너갔다는 세력 응집 낙선운동 고려. 정부가 십육 개 지역 중 유일하게 전주, 완주만 권고하자 반대론자들은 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통합 물 건너 갔어라는 말을 돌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올해 중 입법하면 되기에 시간은 부족하지만 통합 결의, 국회 결의 끝난 것은 아니다. 더욱이 청주 청원 통합은 정부 권고 없이 자율적으로 통합을 결의했고 내년 칠월 일일 통합시로 출범한다. 여성추진위원회는 실망하지 않고 통합을 위해 계속 홍보해 나갈 예정이다.